중국 공산당의 정체, 저 붉은 정체를 폭로하는 운동을 저 경남, 부산, 울산 지역에서 열심히 하시는 목사님 한 분 계십니다. 그리고 2년이 넘도록 매주 수요일 이곳 수요 집회에 참석해서 중국 공산당 몰아내자고 또 목소리를 높이는 목사님이십니다. 공작원 실체 알리기 운동본부 부산, 울산, 경남 지역 강석정 목사님의 말씀을 청해 듣겠습니다.
예, 여러분, 2024년 갑진년 청룡의 해가 밝았습니다. 이제 3일이 지나갔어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금년도에 또 하고자 하는 꿈이 있을 겁니다. 계획했던 모든 일들이 첫날부터 차근차근히 잘 이루어지시기를 간절히 바람하지 않습니다. 나라 안팎으로 굉장히 요란스럽고 대한민국은 지금 내전 상태라고 유럽의 언론 기자들은 다들 보고를 하고 있는데 우리 한국 언론들은 한마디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한국 경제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시장 경제도 어렵고 내수 경제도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이 대한민국 정부를 어떻게 이끌고 가실는지 새해 연두 기자회견에 아주 내용도 아직 나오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렇지만 이 금년은 대한민국의 절대절명의 운명의 시간이 차근차근히 다가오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4월 10일 날 되면 우리가 제21대 국회의원 선거를 하는 선거 투표 날인데, 이 선거를 어떻게 치러야만이 대한민국이 정말 올바른 길로 갈 수 있을까? 대한민국이 G2로 가는 아시아의 강국으로서 또 세계 초일류 정상국가로서 나갈 수 있는가 하는 것을 운명을 짓는 그날이 앞으로 100일도 안 남았습니다. 소위 말하는 우리 보수 우파가 대한민국 정부를 이제 차지할 수 있는 국회의원 의석수가 확보돼야 되는데, 그렇게 되지 못한다고 하면 여러 가지 어려운 난관이 부딪힐 것 같습니다. 국민 여러분, 그리고 서울시민 여러분, 좀 이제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될 때가 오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지금까지는 느슨하게 설마 어찌 되겠지 하는 생각을 가지셨다면 이제부터라도 바짝 긴장하셔가지고 이제 우리의 운명, 우리 대한민국의 운명, 나라의 운명, 나라가 잘 돼야 가정도 잘 되고 나라가 잘 되어야 내 직장도 내 개인도 잘 된다는 그런 좌우명을 삼으셔가지고 4월 10일 국회의원 선거 때 올바른 투표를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여러 가지 그 여건상에서 들어본 과정에 의하면은 우리나라의 지식인들이라든지 그 경제인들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대학 교수들이 이런 말들을 나누는 것을 들어 많이 보았습니다. 서구 유럽의 독일이라든지 프랑스라든지 이런 나라들이 과거에 사회주의를 겪었지 않느냐. 사회주의 국가였다. 사회주의 국가였지만은 그러나 그들도 이제는 선진국에 들어갔지 않느냐. 유럽의 선진국이다. 그 대한민국도 그 과정을 거쳐야 된다. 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일본도 공산당이 있는 나라고, 그 다음에 뭐 유럽의 뭐 독일 같은 데도 뭐 사회당이 있고 공산당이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 마찬가지로 대한민국 안에도 이제 공산당이 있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하지만 저는 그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그 사람들 토론하는 자리에서 저는 그렇게 얘기했어요. 어떻게 했냐면, 대한민국 사람들 그 민족성, 대한민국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정서하고 유럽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정서하고 정서 함량이 다르다. 다시 말하면 자라난 토양이 다르고 토질이 다르고 마시는 물도 다르고 모든 게 다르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은 정이 있는 문화이기 때문에 뭔가 하나 빠지면은 그게 헤어날 줄 모르는 판단력이 흐려지는, 다시 말하면 어떤 망아지 한 마리가 뛰어가면 그 뒤따라 달려가는 그와 같은 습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은 사회주의 국가로 가는 것이 옳지 않다. 그래서 대한민국 안에서는 중국 공산당과 사회주의를 지향하는 주사파, 종북 좌파 이런 사람들을 세력을 몰아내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굉장히 어려운 난관에 부딪힐 것이다. 그러니까 지식인들이나 경제인들이나 혹은 대학 교수들이 정신을 바짝 차려서 이걸 좀 바로 잡아주지 않으면 안 된다. 그렇게 제가 말씀을 나눈 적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운명은 이제 하루하루 다가오고 있는데 카운트다운이 시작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우리 여기 나온 의극 동지들도 이제 내 주변을 살펴서 내 이웃과 내 가정과 나의 모든 친인척들과 그 다음에 내가 알고 있는 모든 지역을 총망라해서 대한민국의 운명을 가름할 수 있는 4월 10일 총선에서 우리 정말로 나라를 사랑하고 정말 이 나라를 지키고자 하는 애국 보수 우파의 그 사람들을 다들 투표할 수 있도록 다들 또 홍보 좀 해주시기를 간절히 요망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